X는 삼보다 커요. 그죠? 어, 얘는 실수는 실수는 어 뭐야 치하고 전체 점근선 x는 삼이요.
어떻게 그려요?
아, 어떻게 그리냐고요. 자, 그려보겠습니다. 얘는 x축 방향으로 지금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지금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우선은 요렇게 생긴 그래프예요. 그죠? 맞죠? 얘는 양수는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 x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이렇게 해가지고 얘다가 뭐 찍어요? 대충 그림 찍고 요렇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얘는요. 얘는 무슨 축 대칭이라고? y축 대칭이요. 얘는 어떻게 그려요, 친구들? 얘는 약간 이렇게 붙여서 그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요. 세 번째 거는요. 점근선 x는 삼이라고 치고 x는 삼이라고 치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얘는 여기도 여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야 돼요. 자, 백이십이 번. 얘 뭘로 뽑아내야 돼요, 친구들? 이십칠로 뽑아내야 돼요. 로그 삼에 이십칠 하고 나면 얘는 x 더하기 몇 분의 몇? 삼분의 일이 돼요. 그죠? 맞죠? 그럼 얘 따로 얘 따로 했어요, 선생님. 그죠? 그럼 얘는 로그 삼에 이십칠 더하기 로그 삼에 x 더하기 삼분의 일이에요. 그죠? 그럼 얘는 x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삼분의 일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삼만큼. 둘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일이 답이다. 뭐 이거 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백이십삼 번. 그래프를 무슨 축 대칭해야 돼요, 친구들? X축 대칭하면 뭐에다 마이너스 붙이는 거였지? Y에. 그럼 마이너스 y는 로그 몇 분의 몇? 오분의 일의 x예요. 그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보기 싫으니까 마이너스 어디로 옮겨줘요, 친구들? 옆으로. Y는 y는 마이너스 로그의 오분의 일의 x입니다. 그죠? 됐죠? 이 대칭 이동한 후 x축 방향을 얼마만큼? <coughs> 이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자, 그럼 얘는 x축 방향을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을 삼만큼 이렇게 써도 되고, 는 얼마예요, 얘들? 얘는 오의 몇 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승은 마이너스 쓰면 사라집니다. 그죠? 로그의 얼마? 오의 x 빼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 답은 두 개다. 얘일 수도 있고 로그 오분의 일 앞에 마이너스 써놓고 x 빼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다.
마이너스 삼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삼이에요. 마이너스 삼. 그죠? 여기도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죠?
아, 이렇다. 두 개가 다 답이 될 수 있다. 알겠죠? 두 개가 다 답이 될 수 있다. 자, 대소를 비교하세요. 대소를 비교하세요. 자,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얘는 바꾸는 게 큰 문제가 없는데 얘랑 얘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하지만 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얘는 사의 삼승인 육십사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얘는 삼보다 밑인 거고요. 얘도 삼보다 밑에고요. 얘는 삼보다 크니까 우선은 얘가 제일 큽니다. 그죠? 그러면 누구랑 누구만 비교하면 돼요, 친구들? 로그 이와 로그 사의 육십삼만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 사와 로그 이의 칠은 뭐가 문제예요? 이 밑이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면 밑을 맞춰줘야 돼요. 어떻게? 지금 보니까 밑을 맞추는 방법을 잘 보면 얘를 제곱해주면 여기도 반드시 뭐 해줘야 된대요? 제곱해줘야 된대요. 그렇게 해서 밑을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냥 얘를 우리가 아는 방법대로 제곱 제곱해주면 더하기 하는 거 아니고, 그지? 그러면 결국 누가 제일 큰 거야? 일 번, 그 다음 이 번, 얘가 삼 번이 되는 거고. 얘는 삼분의 일, 여기도 삼분의 일이고 여기도 삼분의 일인데 얘만 삼분의 일이 아니네. 그지? 근데 별로 어렵지 않다. 로그 얼마야? 삼분의 일에 삼이죠. 그죠? 그럼 얘는 숫자가 클수록 작은 거잖아요. 그죠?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는 것이다. 어, 별로 어렵지 않다, 여기서. 맞죠? 네. 자, 육 번. 얘의 역함수를 구하래요. 역함수. 역함수 구하려면 우선은, 우선은 뭐부터 해야 돼요, 친구들? 얘를, 얘는 넘겨줘야 돼요. 그죠? 맞죠? 그럼 y 빼기 일은 삼의 x 빼기 이입니다. 그럼, 그럼 얘는 로그 하면, 로그 하면,
그만 먹어. 지금
자, 넘기면 얘는 어떻게 해요, 친구들? 얘 지수 로그 법칙에서 로그 삼의 y 빼기 일은 로그 삼의 y 빼기 일은 x 빼기 이입니다. 그죠? 여기서 우선은 x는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놔야 돼요. 그래서 얘를 넘겨요. 넘기고 나면 xy 마지막에 뭐만 바꾸면 돼요? 자리만 바꾸면 돼요. 자, 그럼 반대로 로그를 지수로 돌려도 마찬가지. 얘를 먼저 돌립니다. 그죠? 얘를 먼저 빼면 얘는 로그 이의 y 빼기 일이 x 빼기 일이 아닙니까? 그죠? 여기서 얘만 넘겨주면 답이 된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 요 형태에서 얘 이에 얼마? y 빼기 일 승은 x 빼기 일인데 요거만 넘기면 답이 되더라. 자, 또 요거 세 개 해보세요. 시작.
재밌어 얘들아. 그거 봐봐. 선생님 안 보지만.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음 세 수를, 세 수를 비교하세요. 자, 이 세 수를 어찌 비교했으면 좋겠습니까, 친구들? 뭘로 맞춰야 되겠어요? 팔로? 팔로 맞출 수 있겠습니까? 얘 팔로 어떻게 맞춰요? 어, 선생님 여기다 곱하기 이 할까요? 자, 저 지금 누가 날 비웃었어요. 그죠? 누가 날 비웃었어요. 누구야? 언놈이야. 어, 자, 비웃으면 안 돼요. 보세요. 얘를 이의 이 승, 오의 이 승으로 바꿔주면 얘는 결국 로그 이의 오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해서 로그 팔에 백이십오로 바꿔야지. 여기다 이 곱하면 안 됩니다, 친구들. 알겠죠? 그러면 우선은 얘가 얘보다 크네요. 그죠? 그럼 얘가 로그 팔, 얘는 로그 팔에 육십사인 거 아닙니까? 이는. 그럼 얘가 제일 작네요. 그죠? 어, 그렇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수 있지, 그치? 자, 얘도 이분의 일은 뭐야? 이거 너희를 장난치는 거야? 설마 이게 진짜 문제야? 일, 제일 큰 거 누구예요? 일, 이, 삼이요. 아니, 너무, 이 너무 문제가, 하, 좀. 자, 얘 넘기겠습니다. 얘는 얼마예요? y 플러스 삼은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요. 그럼 로그 얼마에? 이에 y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요. 그럼 넘기면 로그 이에 얼마예요? y 플러스 삼 빼기 일은 마이너스 x죠. 그 다음에 xy 자리 바꿀 건데 마이너스 y라는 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얘가 x고 얘가 만약에 y면 결국 어떻게 합니까? 로그 마이너스 이에 얼마야? x 플러스 삼, 그 다음 얼마? 그렇지, 플러스 일은 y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다 곱해줘야 됩니다. 그죠? 어. 맞죠, 세 번? 음. 얘는요, 얘 이거 넘기면 y 빼기 일은 로그 삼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요. 그럼 얘는 삼분의 일의 y 빼기 일은 x 빼기 이입니다. 그래서 넘기면 어, 삼분의 일에 y 빼기 일 더하기 이는 x요. 그럼 얘네 둘이 자리 바꾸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답이다. 어, 별로 어려운 거 하나 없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백이십육 번. 백이십육 번 보면 백이십육 번 보면 로그 사의 x 플러스 a 빼기 삼의 역함수가 얘래요. 그럴 때 a와 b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럼 얘도 그냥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Y 플러스 삼은 로그의 사의 x 플러스 a다. 그럼 얘는 사의 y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a다. 그럼 얘는 사의 y 플러스 삼 빼기 a는 x다. xy 자리 바꾸면 여기 x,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Y. 그럼 b는 얼마고요, 친구들? 삼이고요. a는 얼마예요? 일이 되겠네. 마이너스 일 쓰면 안 되겠죠? 그냥 일이죠. 네, 그 둘이 더하면 사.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칠 번. 얘도 무리함수와 굉장히 비슷한 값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친구들. 맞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D 빼기 C의 값을 구하라. D 빼기 C의 값을 구하라. 그럼 D가 얼마냐 하고 묻는 건데, 친구들, 이 A는 얼마입니까? 일 영이죠.
아,
아, 일 영이죠. 그럼 얘가 일 영이면 B는 얼마예요? 이, 지금 이 B 넣은 자리점 여기는 얼마예요, 친구들? 이 일이죠. 어, 그 다음요. 그럼 얘가 이 일이고 여기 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요, 얼마예요, 친구들? 사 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사가 되려면, 얘가 사가 되려면 얘는 얼마가 되어 있어요? 십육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럼 D가 얼마예요, 친구들? 십육. C는요, 얼마? 사예요. 그래서 십이요. 뭐 전혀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음. 자, 이런 팔 번 같은 문제는 많이 나옵니다, 이제. 어, 선생님 도형인데 저 넓이 구하라고요? 네, 괜찮습니다. 그냥 여기 있는 거 떼서 여기 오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요, 여기 있는 거 떼서 여기 붙이시면 사각형이 될 겁니다. 그죠? 주로 뭐, 뭐를 만든다? 이걸로 사각형을 만든다 생각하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이런 문제는. 그러면 자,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 같이 두 함수 로그 y는 로그 이엑스와 y는 로그 이엑스 플러스 사 둘이 똑같은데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만 움직인 거야. 그지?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 그지? 왜? 겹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둘의 평행한 부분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자, A 좌표는 여기 x에다 영 넣었을 때 로그 이의 사죠. 그죠, 친구들? 여기 x에 영 넣었을 때 얼마라고요? x에 영 넣었을 때 얘는 x는 영, 로그 이의 사니까 이라고요. 그럼 얘도 얼마가 돼줘야 됩니까? 이 값이 지금 이 값이 이가 되려면 얘는 사 이가 돼줘야겠네요. 그죠? 맞죠? 사 이가 되겠죠? 그럼 이 c는요, 여기 사 넣으래. 그럼 팔이니까 얘는 얼마? 사 삼이죠. 그럼 요 가로 얼마야? 사요. 세로 얼마야? 일이요. 그래서 넓이 얼마요? 사요. 그죠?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보거나 아무튼 사각형 만들어서 잘 풀어보길 바란다. 한번 해보세요. 두 개 시작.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써놔줬어요. 고마워요. 미나야 선생님 그래도 고맙게 생각한다. 네 글자라도 덜 적게 해서 해줘서. 자, 얘가 y 값이 일이 되려면 이, 일이죠. 그래서 이, 일을 지나요. 그럼 이게 그대로 올라오면 얘는 이의 이승에 사. 그럼 여기도 그대로 와서 얘가 사가 되기 때문에 여기 x점은 십육이요. 그래서 십육이요. 자, 우리 미나가 잘 풀어놨어요. 여기서 삼 집어넣으면요, 얘는 일이고요. 여기 삼 집어넣으면 이예요. 그래서 높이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가로는, 네, 여기 일이라 적혀 있어요. 너무 쉬운 거 아이가, 이거는 진짜로. 일이요. 허나영? 잘했나요? 네, 허나영.